One last ticket before it's gone. One last summer before it's fall.
안녕하세요.
Tune your strings and play your cards. Little words hit me like a game of darts. And you're beating, beating on my drum. And you're beating, beating on my door. Running faster, faster than my dreams. And I can't stop to breathe.
단체 집에서 챙겨. 자기 거 말고 다 챙겨.
찍지 말고 더 하시라고요.
마스크 넣어줘. 승만아.
One last lie before the truth.
이를 놓으라니까요.
One last fight before I lose. I ask myself, where should I go? Did I do enough to feed my soul? And you're beating, beating on my drum. And you're beating, beating on my door. Running faster, faster than my dreams. And I can't stop to breathe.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시. 네, 다시. 제가 인사 안 찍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SK와이번스 투수 백승건입니다.
투수 최재성입니다.
이번 캠프 목표는 일단 변화구 구사 능력을 더 끌어올리고 <laughs> 그리고 이제 폼을 더 완벽하게 수정하기.
저는 일단 살 많이 찌우는 게 목표입니다.
유망주 캠프 잘 다녀올 테니까 내년에 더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SK 와이번스 김창평입니다. 저희 캠프 목표는 일단 장점을 최대한 더 살리고 오는 그게 가장 목표입니다. 캠프 떠나는데 뭐 가서 이제 몸도 잘 만들고, 네, 장점도 많이 살리고 부족한 부분도 많이 좀 보완해가지고 이렇게 좋은 모습으로 다시 귀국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투수 허민혁입니다.
내야수 최준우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해서 이제 내년에 더 좋은 모습으로 돌아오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도 수비에 좀 더 중점적으로 하고 방망이도 이제 바꾸고 있는 거 신경 써가지고 제 거 만들고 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갔다 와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년에 좀 더 안정적인 플레이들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SK와이번스 이번에 갓 제대한 김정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대 후에 그냥 밥 많이 먹고요. 상무에서 몸 많이 만든 만큼 몸 최대한 안 빠지게 뭐 영양관리나 운동이나 열심히 하면서 그냥 그렇게 지냈어요. 연습 똑같이 하면서. 캠프의 목표, 저는 항상 그냥 그 단점이었던 게 제구 뭐 이런 거. 최상도 코치나 이렇게 제춘모 코치나 이제 가가지고 잘 맞춰서 올 거고, 그 다음에 시합 운영 뭐 이런 거 그냥 잘 배워가지고 와야 될 것 같아요. 그게 목표예요. 내년에는 제가 팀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게 그래서 좀 더 연습을 많이 해가지고 열심히 할 테니까 잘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SK 와이번스 내야수 유서준입니다. 제대 후 그냥 계속 강화해서 훈련을 하고 또 캠프 명단 나오기 전까지 몸을 계속 만들고 명단 나오고 이제 문학에서 계속 훈련을 했던 것 같아요. 캠프는 되게 한 3년? 3년 만에 가는 것 같은데 조금 설레기도 하고 뭔가 긴장도 되고 되게 오랜만이라 좀 감회가 새로운 것 같아요. 일단 캠프 저희 지금 SK 목표가 처음부터 하나씩 좀 단단하게 만드는 그런 취지를 가지고 가는 것 같아서 저 역시 부족한 부분을 잘 알고 있고 또 기본기부터 시작해서 하나씩 더 좀 단단해지는 좀 저를 만들고 싶어서 밑에서부터 하나씩 천천히 쌓아갈 예정입니다. 제 이름을 좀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많겠지만 기다려주시는 팬분들이 많다고 좀 얘기를 들었어요. 되게 감사한 부분이고 조금 더 가서 성장해오는 그런 선수가 돼서 꼭 내년에 문학에서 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저는 SK 와이번스 포수 이용도입니다.
일단은 민간인이 돼서 너무 좋고요. 제대하고 저는 이제 강화에서 열심히 몸 만들다가 문학으로 와서 운동 열심히 하고 있었습니다. 일단은 훈련도 열심히 많이 하고 실전 감각을 얼마나 많이 끌어올리는 거에 대해서 많이 중점을 두고 연습할 생각입니다. 2년 동안 제가 야구를 못했는데 이제 내년에 좋은 모습으로 팬들 앞에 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SK 외야수 노수광입니다. 참가 이유요? 올해 너무 야구 못해갖고 내년에 좀 잘하려고 다시 연습 좀 많이 하고 그러고 오려고요. 좀 많이 좀 느끼는 거, 또 연습을 좀 많이 하지만은 뭐 어떤 연습을 했을 때 조금 내가 좋은 느낌을 좀 유지할지 감각적으로 조금 많이 느끼려고 그런 생각을 갖고 지금 캠프를 가려고 해요. 뭐 빼빼로 데이 날도 빼빼로도 많이 받으시고 <laughs> 가서 또 열심히 해갖고 또 내년에 또 스프링 캠프 전까지 또 연습도 많이 하고 해서 내년 시즌에는 올해보다 좀 더 잘 할 수 있도록 좋은 모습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전지훈련 가는 거니까요. 또 SK 와이번스 응원 많이 해주시고 내년에도 또 많이 응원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2020년 신임 배터리 코치 최영철입니다. 신임 같지 않은 배터리 코치 최경철입니다. 되게 설레입니다. 왜 그러냐면 선수들을 제가 이제 또 첫 선수들을 가르치는데 제 역량이 어느 정도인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 많이 정리는 돼 있지만 그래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자리이기 때문에 마치 100m 뛰기 전에 그 라인에 서 있는 느낌과 그 기분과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지금 현재. 일단은 이용구 선수가 전역한 지 얼마 안 돼서 이용구 선수하고 이현석 선수를 최대한 내년에 백업 선수로 만들 수 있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내년 시즌 저희 포수파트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이번에 새로 SK 식구가 된 이진영 코치입니다. 반갑습니다. 다시 인천으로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려서 다시 돌아왔는데 정말 개인적으로 너무 기쁘고 다시 SK 유니폼을 입게 된 것만으로도 정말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일단 이제 유망주 캠프를 통해서 우리 젊은 유망주들이 조금이나마 기량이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이번 캠프의 목표고요. 훈련량이 뭐 많이 계획돼 있지만 정말 재밌게 즐겁게 훈련해서 선수들이 성장할 수 있도록 꼭 도움을 줬으면 좋겠습니다. 10년 넘게 시간이 지나서 다시 SK로 돌아왔는데 팬 여러분들 정말 뭐 보고 싶었고 또 이렇게 항상 뭐 어렸을 때 응원해 주시던 어떻게 보면 팬들도 지금 뭐 남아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선수가 아닌 이제 코치로서 꼭 SK가 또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서 팬 여러분들께 보답할 수 있는 코치가 되겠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